아우, 후레쉬. 여기다 고추 심고,
고추 심고 오이 심고.
오이 심고, 여기도 오이고.
오이고.
잠깐만, 오이가
오이가 5개다잉.
그럼 아까 저것도 오이인가 6개인가?
6개다잉.
그런가? 엄마, 루꼴라가 너무 많네.
응?
루꼴라가 너무 많네.
루꼴라?
응.
루꼴라 저만큼만.
이게 루꼴라 이렇게 많아서 뭐하지? 다 먹지도 못하는 거?
그렇게 조금 또 뽑아다 놨어.
루꼴라를 엄마 뽑아야 될 것 같아. 너무 많네.
누굴 한 점 뽑아갖고 소금 또 상추 심을까?
그리고 이것도 엄마 이 상추 그대로 하나씩 뽑아.
응.
엄마 여기서 뽑아.
응.
여기다가 뭘 심으면 되겠네.
응.
감자. 왜 같이 심었는데 여기 감자는 안 나고 여긴 나지?
응?
감자가 왜 이건 잘 자라고 이건 안 자라?
그러니까.
신기하네. 갓도 있고.
갖다 놓고 물김치 담아버려야지. 조금 그만. 근데 파.
파.
파를 하나 심으셔야 돼.
대파가 왜 다 죽지?
다 죽어.
까지 심고 토마토 심고 여기 오이 심고 오이.
오이가 쪄 달라가 몰라. 호박은 되든지 말든지 거기다 심어놔. 저거.
호박. 됐네. 아이고, 조심하소 엄마.
해봐라.
어?
지금 이쁘게 나.
꼼꼼하게 하시대 거기.
응?
꼼꼼하게 잘 하더라고.
호박을 예.
음.
너무 해놨다.
음.
응.
가세? 음. 음.